반갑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오늘은 조선의 개화 사상과 임오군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조선의 개화 사상은 천팔백오십삼 년에서 천팔백오십구 년에 오경석, 그리고 이어서 천팔백육십 년에서 천팔백육십육 년에 유대치와 박규수에 의해 형성됩니다. 오경석은 통역관으로 중국을 왕래하면서 개화와 개국의 필요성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중국은 근대화가 많이 진전되어 천팔백육십오 년에 기관차를 개발하여 시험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오경석의 급진적인 사고방식은 친구였던 유대치에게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두 사람, 오경석과 유대치는 조선의 신분 구조상 더 이상 상승이 어려운 중인 계급에 속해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양반 자제들 가운데 영민한 인재를 발탁하여 개화 사상을 교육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띄던 인물을 찾게 되는데 그 당시에 잘 나가는 고위 양반이었던 박규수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경석과 유대치는 박규수를 포섭하고 그 후 또 다른 양반 자제들을 포섭해 갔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과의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는데 이해 오 년 전이었던 천팔백칠십일 년 자신들의 뜻에 맞는 인물을 또 찾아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당시 이십 세 청년 양반이었던 김옥균이었습니다. 이 김옥균이가 과거에 급제했을 때 조금 전에 언급해드렸던 박규수라는 사람이 그 과거 시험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박규수를 연결고리로 하여 김옥균이가 포섭되고 그 후에 본격적으로 개화당이 태동하게 됩니다. 김옥균은 서울의 전통적인 양반들이 살고 있던 북촌, 현재의 서울 종로구 정독도서관 부근에 살았는데 김옥균의 옆집에는 서재필이가 살았고 앞집에는 김홍집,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박규수와 홍영식, 그리고 서광범이가 살았습니다. 이들 모두가 개화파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의 개화파 지도자가 포섭되는데 그가 바로 박영효입니다.
박영효는 철종의 딸 영혜옹주와 결혼하여 정일품의 작위를 받아 개화파 가운데 지위가 가장 높았습니다. 박영효는 실학계 정치가였던 박규수와 중인 출신 사상가 유대치 등 선각자들의 지도를 받아 실학 사상은 물론 청나라의 양무자강 사상을 받아들였습니다. 양무자강 사상이란 중국이 중화 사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서양의 과학기술을 도입하여 실력을 키워 중국을 강하게 만든다는 사상을 말합니다. 김옥균을 비롯하여 박영교, 박영효 형제, 홍영식, 서광범, 김윤식, 김홍집, 유길준 등 뛰어난 젊은 인재들이 박규수의 저택에 자주 모였습니다. 박규수는 젊은 청년 양반들에게 중국에서 들어오는 근대적인 신사상을 소개하고 조선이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김옥균을 포섭한 시점부터 북촌의 젊은 양반 자제들을 중심으로 비밀 결사 형태의 개화당이 본격적으로 태동하게 되었습니다. 개화파 인사들의 공통된 역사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서강 열강의 동양 침입으로 인해 조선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처럼 조선이 위기임에도 불구하고 조선의 정치는 부패해져 갖고 조선 사회는 낙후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패되고 낙후된 조선 왕조의 정치 사회 체제로는 민족적 대위기를 타개하여 나라와 백성을 지킬 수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세 번째, 이러한 개화파들은 민족적 대위기를 타개하려면 일대 혁신을 일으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족적 위기를 중국에 의뢰하여 타개하려는 사상이나 조선 왕조의 전 근대적 기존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위기를 극복하려는 위정척사 사상과는 정면으로 대립되는 사상이었습니다. 네 번째, 나라의 일대 혁신을 일으키려면 새로운 혁신적 정치 세력, 즉 개화당을 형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개화 혁신 세력이 정권을 주도하여 나라의 혁신의 기운을 일으켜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조선도 근대 국가와 과학기술 문명과 자본주의 시민사회를 수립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조선도 서양과 같이 철과 석탄을 이용하여 기계를 사용해서 생산을 하는 공장제도를 도입하여 공업과 산업을 발전시켜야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곱 번째, 서양 과학기술의 선진성을 인정하고 조선도 적극적으로 이를 도입하고 채용해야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양반 신분 제도를 폐지해야 하며 각계각층의 능력 있는 인재를 관직에 채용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홉 번째, 조선도 근대적이고 혁신적인 군함을 구비하여 국방을 튼튼히 해서 나라를 자기 힘으로 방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열 번째, 조선이 쇄국 정책을 버리고 자주적 개국 개항을 하여 세계 각국과 통상을 하고 문물도 교환하면서 서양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열한 번째, 외국과 통상을 하되 조선이 손실을 입지 않는 통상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개화당이 가지고 있었던 개화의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신으로 개화, 개방을 추진하는 조직인 개화당이 김옥균을 중심으로 결성되었고 갑신정변 쿠데타 인맥이 형성됩니다. 개화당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을 당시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과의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지 오 년이 지난 천팔백팔십일 년에 고종은 일본의 후원으로 신식 군대이자 국왕의 친위 부대인 별기군을 창설합니다. 별기군을 창설한 것은 부국강병과 군사근대화를 위해 시도한 조선 정부의 첫 번째 제도상의 작업이었습니다. 조선 정부는 일본 시찰을 위해 천팔백칠십육 년에 수신사를 보내었는데 그때 그 수신사를 통해 일본이 조선을 침략하려는 악의가 없다고 너무 안일하게 판단합니다. 게다가 일본의 무기가 청나라보다 우수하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되죠. 그래서 조선 정부는 굳이 청나라에만 의존할 필요가 없다고 인식하게 되었고 일본 측의 끈질긴 노력의 결과로 일본 육군 소위 호리모토 레조를 별기군의 훈련 교관으로 초빙합니다. 그런데 별기군은 국왕의 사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급료나 피복 지급 등 모든 면에서 구식 군대보다 대우가 훨씬 좋았고 무기도 최신형 총으로 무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변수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정부의 재정 상태가 악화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국왕의 친위 부대인 별기군의 모든 혜택과 예우를 몰아주게 되면서 원래 있어왔던 구식 군대는 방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식 군대와 구식 군대 간의 알력이 점점 심각해져 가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에는 몇 년째 흉년도 계속되면서 세금으로 쌀이 제대로 거쳐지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국가 재정이 크게 악화되었고 구식 군대의 군인들에게 지급할 봉급이 십삼 개월치나 밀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구식 군대의 군인들은 큰 불만을 품기 시작하죠. 그때 마침 호남에서 세금으로 거둔 쌀을 실은 세고선 몇 척이 도착하여 우선 구십 군대 소속의 군졸들에게 한 달치 급여를 지급합니다. 구십 군대의 군졸들은 오랜만에 받을 급료를 생각하면서 기쁘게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급료로 지급된 쌀을 받자 군인들의 눈이 뒤집혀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급된 쌀을 최고 책임자 민겸호를 비롯하여 그의 수하들이 먼저 착복하고 쌀 자루에는 겨와 모래와 돌이 섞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격분한 군졸들은 급료 수령을 거부하고 창고에서 급료를 내주던 말단 관리들에게 항의하다가 몸싸움까지 벌어졌고 결국에는 그것이 임오군란 쿠데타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구식 군졸들은 흥선대원군을 면담하여 사태를 수습하고자 했습니다. 그 당시 흥선대원군은 며느리 일가의 척족들에게 떠밀려 약 십 년 가까운 세월을 숨죽이며 살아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 대원군은 군인 폭동을 뒤에서 부채질합니다. 급기야 군졸들로 인해 서울 치안이 붕괴되고 국왕의 거처까지 난입하면서 무정부 상태로 변하고 맙니다. 쿠데타 군이 총칼로 무장하고 궁궐에 난입하여 국왕의 눈앞에서 대신들을 참호하게 살해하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고종은 넋을 잃게 되죠. 고종은 아버지 흥선대원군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함을 느끼고 아버지 흥선대원군을 다시 입궐하게 합니다. 임오군란의 상처는 깊고 끔찍했습니다. 고종은 군란의 와중에 아버지 대원군에게 정권을 넘겨 반란을 수습하도록 하였는데, 그러면서 약 십 년 만에 흥선대원군이 다시 세상에 등장하며 정권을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근대적 사상을 추구하는 개화당의 조짐이 시작되고 그 후 약 오 년 후 천팔백칠십육 년에 일본과의 강화도 조약이 체결이 됩니다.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 조선의 신식군대 별기군이 창설되고 신식군대와 구식군대와의 갈등을 통해 임오군란이 일어나면서 십 년간 숨죽여 지내고 있던 흥선대원군이 재등장하는 숨막히는 조선의 상황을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근대화를 향해 가는 조선의 초기 단계가 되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오군란이 외교 문제로 비화되는 과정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남은 주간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역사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